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 오늘은 한 권의 책을 소개한다기보다는 강의를 좀 할까 합니다. 인사평가 오류에 대한 강의를 좀 할까 해요. 인사평가 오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인지오류에 대해서도 같이 좀 얘기를 할까 해요. 요즘 회사에서 뭐 상반기 인사평가를 하는 곳도 많고요. 그 다음에 또 하반기가 되면 연말에 인사평가를 많이 할 텐데, 평가자들이 인지오류에 의해서 인사평가를 정확하게 하지 못하고 좀 부정확하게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인사평가 오류에 대해서 좀 책 소개도 하고 강의도 좀 할까 해요. 책은 제가 주로 인사평가 오류다 보니까 대학에서 경영학과에서 교재로 쓰는 인사평가와 성과관리 이 책하고요. 또 주로 이제 이런 인사관리 이런 책을 좀 이용해서 할까 합니다. 제가 실제로 어제도 어떤 공공기관에 가서 인사평가 오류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요. 요 앞에 컴퓨터에 제가 강의 PPT를 이렇게 띄워놨거든요. 그래서 그 한 페이지를 띄워놓고 그거를 보고 좀 강의를 할까 합니다. 인사평가를 할 때 이제 인사평가는 주로 두 가지를 평가를 하잖아요. 업적과 사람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 이제 업적은 그거죠. 이 사람이 연초에 설정한 목표 대비 실적을 얼마나 달성했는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사람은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역량을 갖췄는가, 이거를 평가를 해요. 근데 이제 인사평가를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크게는 뭐 보상, 누가 성과를 많이 냈나 해가지고 연말에 보상하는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승진과 배치죠. 그래서 역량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떤 상위의 직무를 수행하면 좋겠다, 이걸 판단하기도 하고, 또는 배치, 이 사람이 이런 적성이 있는데 이 부서보다는 저런 부서에 가서 이런 일을 하면 좋겠다, 이런 목적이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 교육과 훈련이죠. 뭐 평가가 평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이 사람은 이런 역량이 조금 부족하니까 내년에 이런 교육을 좀 다녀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공부를 더 했으면 좋겠다, 이거에 대한 어떤 잣대, 이걸 삼기 위해서 인사평가를 해요. 근데 이런 세 가지 목적을 달성을 하려면 평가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평가에 오류가 발생하기 쉽잖아요. 근데 그 평가의 오류는 크게 세 가지 분류가 있어요. 첫째는 제가 여기 써놨는데요. 이제 사람이 의도적으로 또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두 번째는 의도적이진 않고 인지 부족에 의해서 인지오류를 범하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정보가 부족해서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 세 가지 분류에 대해서 또 하위 이유들이 다 있거든요. 요것들을 잠깐 살펴보면 의도적 오류의 대표적인 오류는 관대화의 오류예요. 관대화는 평가자가 특정한 피평가자에 대해서 아주 관대하게 남들보다 좀 더 점수를 잘 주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 하면 그 사람이 더 예뻐서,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또는 상사도 부하 직원이 좀 껄끄러울 수 있잖아요. 좀 껄끄러운 직원이 계속 뭐 이의를 제기하고 막 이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런 핀잔 이런 걸 좀 듣기 싫어서 그냥 잘 주고 마는 거, 뭐 이럴 수도 있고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관대화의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관대화 오류를 범하지 않으려고 하려면 이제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사람이다 보니까 특정한 사람이 자꾸 관대화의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그러다 보면 이거를 통계적으로 분석하면 인사평가 불편지수라고 특정한 평가자는 인사평가 불편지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평가한 결과를 이렇게 통계를 돌려보면 불편지수가 높게 나오는 사람은 내년도에 평가자에서 제외한다든가 좀 이런, 이건 되게 좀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이 되기 전까지 자신이 관대화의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의도적으로 첨가의 오류라고 있어요. 회사에서 정해 놓은 인사평가의 항목이 딱딱딱딱 정해져 있는데 그 항목에 기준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첨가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이 부하 직원은 술을 잘 먹으니까, 아니면 이 부하 직원은 내가 자주 가는 등산을 잘 따라가니까, 아니면 골프를 잘 치니까, 이렇게 회사가 정하지 않은 항목을 자기 마음대로 첨가해서 하는 첨가의 오류, 이런 거 이제 의도적인 오류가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은 뭐 상동효과, 그 다음에 뭐 스테레오타입이라고도 하는데요. 사람을 특정한 그 사람의 출신 성분, 특정한 집단에 넣어놓고 판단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좋은 학교 나왔으니까 일도 잘하겠지, 뭐 이런 거, 뭐 아니면 남자니까, 여자니까, 이런 특정한 그 사람의 출신 성분, 특정 지역, 특정 학교, 이런 거에 의해서 평가하는 걸 고정관념의 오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연공 오류예요. 연공 오류는 의도적으로 범하는데, 그 연공, 나이가 많으니까, 근속연수가 오래됐으니까 점수를 더 잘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가치관 유사성의 오류라 그래서 나하고 가치관이 비슷하니까 점수를 더 잘 주는 거예요. 아니면 더 안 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의도적인 인사평가의 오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인 인지부족의 오류는 대표적인 게 후광효과예요. 후광효과는 이제 후광, 내 머리 뒤에 어떤 조명을 갖다 놓으면은 조명이 너무 환해서 나의 눈, 코, 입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좋은 특질에 의해서 나머지는 아예 보이지도 않고 보려고도 하지 않는. 그래서 어떤 피평가자가 지난번에 엄청나게 좋은 프로젝트를 성공한 거예요. 그거를 성공하니까 뭐 다른 것도 다 잘했겠지. 프로젝트를 성공했으니까 기획력도 좋고 책임감도 좋고 성실성도 좋겠지. 근데 프로젝트를 성공했다고 해서 나머지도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엄밀하게 구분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 후광효과고요. 그 다음에 대비효과예요. 이거 이제 인지오류인데 대비효과, 앞사람을 평가했는데 이 사람이 너무 실적이 좋다 보니까 뒷사람은 이 사람도 적당히 잘했는데 상대적으로 더 못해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 간의 비교가 아니라 한 사람의 비교, 이 사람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는 거예요. 작년에 실적을 너무 잘 달성했는데 원래는 그래도 적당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너무 잘했으니까 원래 달성한 실적이 상대적으로 덜 좋아 보이는 거. 이래서 평가의 오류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인지부족의 오류 네 번째는 이제 차원 정확성, 상관 편견이라고 해서 인사평가 항목에는 뭐 능력을 평가하고 적성을 평가할 때는 뭐 기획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 뭐 이런 것들을 두잖아요. 근데 이제 기획력하고 뭐 판단력 이거는 좀 다른 차원인데도 불구하고 기획력하고 뭐 문제 해결력 이거를 혼돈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획력이 좋으니까 판단력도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차원 정확성, 항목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류를 못해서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시간의 오류라 그래서 시간, 이제 최근 효과라 그래서 최근에 잘한 실적, 최근에 못한 실적이 더 부각되는 거예요. 인사평가는 1년에 걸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올 초에 엄청나게 좋은 실적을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평가는 연말에 하기 때문에 올 초에 달성했던 실적이 잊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연말에 별다른 실적이 없다면 그게 더 최근 효과로 더 잘 부각돼서 공정한 평가를 하지 못하는 오류, 이게 바로 시간의 오류, 최근 효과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두 가지 그룹을 살펴봤잖아요. 의도적 오류, 인지부족의 오류. 의도적 오류에서 5가지, 인지부족의 오류에서 지금 4가지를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정보 부족의 오류가 있습니다. 이 평가자가 평소에 피평가자를 꾸준하게 잘 관찰해야 되는데 관찰을 좀 소홀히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정보가 좀 부족하다. 또는 이 평가하시는 분이 중간에, 연도의 중간에 다른 부서에서 왔다, 다른 회사에서 왔다. 그래서 자신이 평가해야 될 피평가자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거예요. 그렇다 보면 어떤 오류를 범하냐 하면 대표적인 게 중심화의 오류예요. 중심화의 오류는 점수를 뭐 높게도 주고 낮게도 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대충 다 중간에다가 주고 마는 거예요. 왜? 내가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너무 잘 주거나 너무 나쁘게 주면 자신의 평가의 근거가 부족하고 자신도 확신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책임을 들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걸 면하기 위해서 그냥 무난하게 중간에다가 다 평가를 하고 마는 중심화의 오류를 범하기도 합니다. 뭐 이런 책들을 주로 참고를 했습니다. 이런 책들을 주로 참고를 했어요. 대학교에서 쓰는 교재예요. 그리고 정보 부족의 오류는 귀인 오류예요. 귀인 오류는 뭐냐 하면 귀인, 원인을 귀속시킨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실수를 했다, 이 사람이 이런 성과를 냈다 그러면 그 원인을 찾아야 되잖아요. 찾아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원인을 잘못 찾아요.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부하 직원이 일을 잘하면 그 사람의 내적인 능력이 좋아서 잘했는지 그거를 판단해야 되는데, 아, 외부 환경이 좋아서 이번에 뭐 경기도 좋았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서 이 사람 잘했어, 이래서 좀 낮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인 오류죠. 원인을 잘못 찾은 거. 또는 자기 부하 직원이라고 해서 성과를 다 부하 직원의 능력으로 돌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외부의 경기가 너무 좋아서 이번에는 뭐 대충 해도 성과가 잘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 직원이 잘했어, 이래서 귀인 오류, 원인을 잘못 귀속시켜서 오류를 범하기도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인사평가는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사람이 하다 보면 의도적으로 잘못하기도 하고 비의도적인 인지오류에 의해서 범하기도 하고 정보가 부족해서 이 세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인사평가의 오류를 범한다. 그래서 지금 인사평가 상반기 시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또 시즌이 올 때 인사평가는 연례 행사가 아닌데 우리는 연례 행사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리더의 의무 중에 하나는 밑에 사람을 꾸준히 관찰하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이 사람이 어떤 역량이 부족한지, 그래서 내가 개발해 줄 게 뭔지를 꾸준히 관찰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골고루 관찰한 다음에 이렇게 써놔야 되는데 연말에 가서만 하려다 보니까 이런 오류들이 자꾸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직에서 인사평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주의해서 조금 범하지 않으시도록 하고요. 만약에 인사 담당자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조직 내에서 만약에 인사평가 교육을 하실 일이 있다면 이것들에 대해서 조금 강조해서 교육을 해주시면 조직의 좋은 평가가 이루어져서 결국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고 우리 직원들의 역량을 개발할 기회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책을 이용해서 제가 인사평가의 오류에 대해서 책 소개도 하고 강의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책 읽어주는 강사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강의도 하고 좋은 책도 소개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